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Bj사이클입니다. 네. 네, 지금요, 제가요, 여기 티비 해적 비제이님, 이 Bj해적님하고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, 통화하면서 하려고 했는데, 그, 이게 안 된대요. 진, 그 안 된다는 게 아니라요. 그, 진짜, 그, 제가 이거 해봤는데 안 된대. 어, 망했다. 아, 날려줘, 메딕. 네, 그리고 여기는 fireman, archer, medic, 그리고 chairman 등의 직업이 있는데요. 네, 여기에서 첫 번째 제가 하고 있는 fireman은 소화기예요. 어, 뭐야 이거? 바로 죽었어. 아, 여기서 일단 돌격이고. 그리고 제가 한 가지, 한 가지를 가르쳐 드리자면, 자면요. 첫 스테이지는 돌격, 첫 스테이지는, 어이씨, 뭐야! 아, 죄송합니다. 어, 첫 스테이지는 돌격, 두 번째 스테이지는 팀워크, 그 다음 다 팀워크예요. 그리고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그 열쇠를 찾아야 돼요. 근데 대부분 열쇠가 화장실 아니면 근처에 있는데 전 거기까지 한번 가봤거든요. 근데 교장까지는 아직 못 가봤어요. 어... 지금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네요. 한 십오 분? 그 정도? 그 정도 찍을게요. 뭐야! 아초? 헐. 그 예전에요, 비제이 해적 티비님이, 어, 뭐야. 올. 이렇게 화염방사기를 있는데 이걸 한 번씩 눌러야 돼요. 그래야 쿨, 이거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야 되고요. 그리고 또, 또 아처는 직업은 그냥 진짜 그 아처예요. 도티님 영상을 보시면 아처는 직업이 있잖아요. 그거예요. 보신, 아 진짜 계속 죽어. 아, 짱나. 야, 화살이 더 세게 나가고 관통, 관통도 되고요. 그리고 그 제가 예전에 가르쳐놓은 그 관통이요.
알아요? 아, 진짜. 영상 보삼. 여기 지금 그 제가 아까 세 스테이지를, 네 스테이지를 가르쳐 드렸잖아요. 근데 대부분은 아처가, 아처래. Fireman이 중요해요. 여기에선 fireman이 중요하고요. 음, 왜냐면 조금만 있으면 나와요. 왜 중요한지. 물론 일단 여기에서 이거 어그로를 너무 많이 끌리면 안 돼요. 여기는 절대 돌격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뚱이 좀비는 터져요. 그리고 제일 빠른 좀비가요, 그 봉투 좀비인데, 오씨 쿨타임 지났다. 봉투 좀비인데요. 봉투 좀비는 그 피가 근데 별로 없어요. 아, 두 번째로 빠른 게 눈 없는 좀비예요. 한 영상을 지금 한 십구 분까지? 우와, 샌드박스. 영상 찍는 중, 영상 찍는 중. 실제로는 이십 렙이었어요. 에이, 몰라. 이십 몇, 몇을 잘못 썼네? 샷! 따라드드드드드드. 이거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아껴서 해주세요.
어, 여기 나왔다. 일, 은, 뭐라고? 왜 님이 돌이에요? 허! 어, 여기 눈깔 없는 좀비예요. 하, 이건 깐뜨롤로 피해줘야 되죠. 깐뜨롤. 이건 깐뜨롤이 좀 있어야 돼요. 안녕하세요, 깐뜨롤. 어이, 여자자자! 여기, 여기 들어가시면. 어이구. 내가 해냈다. 나이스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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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어, 쿨타임 지났네. 쿨타임 빨리 생겨야 될 텐데. 이게 쿨타임이 있어가지고. 근데 어차피 다 쿨타임이 있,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바이오미시오 저에게 힘을 주소서. 근데 저 샌드박스 페니님이 왜 근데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아. 아하. 어이구 깐드롤. 아, 깐드롤. 네, 깐드롤 먼저. 방금 공격을 했네. 아, 왜 먼저 가? 왜 먼저 가면 안 돼요. 야, 망했다. 헐, 계정님. 어그로 끌렸어. 됐다. 지금이 십이 분? 왜 먼저 가? 먼저 가면 안 되는지. 예, 다다단. 아, 이, 쿨타임 때문에 내가 미친다. 아, 깜... 아, 님 돌격하지 말라. 어, 잘하면 가겠다. 아, 먼저 가지 마사. 헐, 나 버리고 간다. 나. 와이! 어, 시설을 파괴했다. 아, 까비. 아, 진짜 까비. 매직. 매직 잘하시는 분이 해야지. 아, 이제 곧 끝날 텐데. 십일 분, 와, 나 십일 분이나 찍었네. 몰랐어. 오늘 매직 고수는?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, 눌러주세요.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퍼브 빨리 시켜야 돼. 여기 일단요. 첫 번째는 깐돌이 좀 필요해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말, 말씀해드리지만, 아, 파이어맨은 한 번씩 눌러야 돼요. 안 그러면요, 쿨타임이 지나가지고. 이렇게 한 번씩 꼭꼭꼭꼭꼭 한 번씩 한 번씩 꼭 누르면 끝나요. 안 돼요. 그래서 아이고, 일단 시간이 없으니 저걸로 가죠. 아, 시간이 있네. 십구 분에 끝난다고. 한 십삼 분까지 영상을 찍고 다시 찍을게요. 어허. 여러분 영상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아, 끝나고 어, 다시 찍을.